샴푸바도 이렇게 풍성한 거품과 상쾌한 시트러스 향을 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비건네이처 약산성 샴푸바는 부드럽고 조밀한 거품이 두피를 편안하게 감싸주어 매일 사용해도 자극 없이 산뜻함을 유지해줍니다. 약산성 포뮬러로 민감한 두피에도 착하고 비건 인증으로 환경과 건강까지 생각한 제품입니다. 특히 은은하면서도 상큼한 시트러스 향이 샤워할 때마다 기분을 상쾌하게 만들어주어 많은 소비자들이 향이 너무 좋아서 주변에도 추천하고 싶다, 거품이 풍성하고 두피가 촉촉해져 만족스럽다 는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휴대가 간편해 여행이나 운동 후에도 편리하며 지성 두피에도 유분기 없이 깔끔한 세정을 도와 하루 종일 산뜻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극 없는 순한 성분과 뛰어난 사용감으로 기존 액상 샴푸에서 느끼던 뻣뻣함 없이 부드러운 머릿결을 경험할 수 있어 재구매 의사가 높은 제품입니다. 두피 건강과 향기, 환경까지 모두 챙기고 싶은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